드라마 삼남매가 용감하게가 얼마 뒤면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되는 가운데 영식과 오희은의 거짓말이 수면 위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난해 엔딩에서는 오희은이 상준의 영상에 우연히 얼굴을 비추는 모습이 펼쳐져 이목을 집중시켰죠. 상준은 오희은이 누군지 모르지만 이 영상은 대중들에게 공개될 듯 보여 조만간 오희은의 거짓말이 들통날 것 같아 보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까지 그녀는 자신이 아프다는 연극을 하며 시도 때도 없이 쓰러지곤 했는데요. 그렇게 자주 쓰러지던 병약한 사람이 땀을 뻘뻘 흘리며 테니스를 치고 있다니 정말 황당하기 그지없는 상황입니다. 어쩌면 오희은과 마주한 적이 있는 태주가 영상 속 희은을 알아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한편 오희은의 거짓말로 무영과 소림은 안타까운 이별을 하고 말았습니다. 행복이 쓰러진 일로 마음 아파하던 소림은 자신이 카레집을 대신 이어야겠다는 생각까지 하는데요. 이런 소림의 모습을 태주와 상준이 안타깝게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그 가운데 소림을 괴롭히던 빌런들이 서로 물어뜯고 싸울 듯 보이는데요. 사실 조남수는 오희은을 이용해 소림과 무영을 떼어놓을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상대로 두 사람은 헤어지고 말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조남수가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그 상황이란 다름 아닌 오희은이 조남수를 팽해버린 것이었죠. 오희은에게 뒤통수를 맞은 조남수는 이대로 물러날 것 같이 보이지 않는데요. 조남수도 미리부터 오희은의 꾀병을 눈치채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얼마 전 조남수는 지혜로부터 희은의 약을 건네받게 되는데요. 이 약을 조사해본 조남수는 희은이 꾀병이란 걸 알게 됩니다. 하지만 이 일을 비밀로 하고 입을 꾹 다물고 있는 상황인데요. 희은이 자신을 홀대하자 조남수는 희은의 약을 씹어먹으며 이대로 당하지 않을 것 같은 표정을 보여줬습니다. 과연 앞으로 어떤 이야기들이 이어지게 될지 벌써부터 이번 주말이 기다려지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